일단 부부의 세계로 저만 솔로인데 부부의 세계 토크 주제로 막 하셔도 되고, 일단 근데 자리 배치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.
자리 배치?
네.
아, 자리 배치 중요하지. 오, 오, 잘 짰네.
그, 어, 자리 배치 한번 바꿔보는 거 어때요?
어, 자리 배치 바꿔야 돼. 아, 너무 보던 그림이잖아. 씩씩하잖아, 솔직히.
보던 얼굴이잖아서 왼쪽 오른쪽 보는 거는 뭐 저쪽이랑 하고 싶다는 거야? 너 나 좋아했잖아.
아, 개소리야. 내가 너를 왜 아, 이 말도 안 돼.
너 나 좋아했잖아.
말도 안 돼.
아니, 아니 이상형이 처음 보는 여자야?
진짜. 아니, 말도 안 되네.
너 나 좋아했잖아.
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때 내가 언제.
처음 보는 여자가 이상형인가 보.
이 아이디어도 철구가 냈습니다.
어.
야, 이 개새끼야, 너! 너 일로 올라 그러지? 아, 내가 그냥 갈게, 일로.
아, 형님, 저를 뭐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십니까? 아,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.
철구가 냈어요. 네. 아무거나 먼저 뽑으세요.
제가 먼저 뽑을까요?
네. 아무거나. 네, 아무거나. 음. 왕이 자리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.
제가 걸렸습니다.
아, 그래서 너 어떻게 바꿀 건데?
난, 난 이.
어떻게 바꿀 건데?
분명히다. <laughs>
아, 저희.
아니 지금 채팅창 보니까 홍구 아쉬워한다 얘기 나오는데 홍구 씨도 어떻게 자리
나 유튜브 안 돼요?
바꾸고 싶어?
한번 바꾸실래요?
아, 아, 근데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하시면.
그럼 바꿔, 오빠랑 바꿔.
야, 너 설마 외질을?
아, 아,
첫 번째 이제 부부의 세계 주제 토크로 이제 넘어갈 건데, 일단 물타기 방지를 위해서 전문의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.
저 예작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름은 홍성우입니다. 예.
어, 진짜 의사 선생님이세요?
진짜 의사 선생님이네요?
네, 홍성 원장님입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네, 유튜브에서 여기 여기 비제이들 중에서 뭐 방송 자주 보시는 분 있나요?
진짜 맞아요. 안 봐요.
어.
아, 역시 역시 닥터네.
안 봐요. 아유, 예.
어, 역시 배운 사람이네. 어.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제 시작된 거 아니야. 시작됐지.
네.
근데 질문 수위가 할 게 없잖아. 식구 안 걸면.
아니 근데 십구 세 전에 다 자위도 하고 하잖아요, 근데.
예, 예, 예?
안 돼, 이런 말. 그거 공식 용어인데, 그게.
그러니까 언어 순환을 잘해야 되잖아요.
그래, 어.
예를 들어서 식구를 안, 안 걸면은 막 수정과 착상 막 이렇게 돼야 되니까 아예 그냥 걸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네, 그 어,
맞아, 걸고 해야 돼, 이거는.
이제 부부 사이에도 시그널이라는 게 있잖아.
이게 얘 존나 어이가 없는 게 내가 이렇게 이건 진짜 불만이 존나 많거든? 내가 가만히 누워있어. 그 밑으로 이렇게 올라와. 주원 마냥 이렇게 토션 마냥 밑으로 이렇게 와. 그럼 내가 뭐하냐 이러고 있지만 오빠 세탁 빨리지 한 번만 쪽 빨아보고 안 되면 그만둘게. 이렇게 나한테 오거든?
와, 진짜 개부럽다, 진짜. 예?
너네도 왜?
나 지금 거의 우리 몇 개월 동안 안 했냐? 그러니까 일 년, 일 년 더 넘었어. 그래서 나는 아까, 나는 그걸로 해달라 그러지. 이거 착, 여기 쫙 해주고, 어, 손으로 착, 착.
아 잠깐만, 손, 손으로?
예.
아니 근데 자 이게 진짜 이게 나만 나쁜 애를 만들면 안 되는 게 진짜 막 땀 흘리고 안 씻고 있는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. 막 암내 나고 진짜 치.
네.
아니 형님, 그런 패티시 같은 있잖아, 냄새 패티시. 나 그런 거 때문에 나는 안 씻는 거야. 그러면서 맨날 발, 발로 걸을까? 그럼 나도 열받으니까 그래. 좀 빨아줘.
그럼 샛별이는 뭐 샛별이는 뭐 시그널 보내는 거 없어? 홍구나? 샛별이?
그냥 내가 보통 좀 뭔가 맨날 보내는 것 같은데 그냥 자기야 처, 처제 자?
어떻게?
자, 자, 자.
아니 심지어 심지어 거실에
아, 같이 살아서.
어.
저희 가족이 다 있는데 방으로 이렇게 끌고
네.
어!
와서 벗어.
아, 존나 더럽네 이 새끼.
맨날 벗어.
어.
<laughs> 맨날 벗어 이러고 진짜로 해.
바로 그냥 다 올리고 벗, 내리고.
어, 어.
그럼 본인은 어떻게 해요?
그냥 그냥 가만히 이렇게.
어, 샛별이 취향은 못 들었어.
예.
샛별이 시그널 어떻게 보내? 궁금해.
안
저요?
어.
보낼걸요?
이제 딱 딱 잡고.
응.
아니 왜 나한테?
어, 괜찮아. 어, 어, 어. 남편이라 생각하고. 어,
어.
어.
딱 잡고.
딱 잡고 키스하고.
뭐?
어? 여, 여자가?
멘트는 안 해, 멘트?
그냥 이- 그냥 일로 와 이러면서.
벗어.
어, 진짜.
아, 우리는 약간 공통됐어요.
아,
벗어.
어, 벗어.
아 벗어.
여기 쌍년아.
아, 그래?
여긴 빨아줘.
벗어 넣어.
이렇게, 이런 식으로.
왜? 어, 난 빨아줘.
어.
아, 나 근데 진짜, 진짜 궁금한 거 있어. 예. 지혜가 나한테 맨날 너무 오래 한다. 아, 아, 너무 오래 한다.
여기 보고 얘기하세요.
왜냐면 남자들은 기본이 오 분에서 십 분이잖아. 근데 얘는 무슨 이 분 컷 하래, 나보고. 나는 원래 하, 딱 하면 나 진짜 나 침대 위에 이봉주라고 나 십오 분.
그게 좋은 거야. 나는 맨날 하고 나지. 그럼 맨날 손가락이 얼얼거리고 혀가 아파.
어.
씨발 맨날. <laughs> 너가 좋은 거야.
십 분, 십오 분 하는데 막 진짜 너무 힘들다. 오빠 그냥 빨리 싸줘.
그거
아니 아니야.
미친 새끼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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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신호 걸었잖아. 어, 빨리 싸줘. 이렇게 딱 한다니까.
아니 그래도 싸줘가 낫지. 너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?
어. 뭐요?
빼.
왜 빼라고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여자는 아파요. 막 가뭄
어.
음, 음.
오면 일단 흥분이 없으면 가뭄이 와요.
흥분은 안 되니까.
어.
가뭄이 오면 뻑뻑해요.
음, 음.
근데 이 사람도 아파해요. 여자가 가뭄이 오면.
맞지?
그래서 저희는 젤을 써요. 옛날 연애할 때는 이제 많이 축축했는데 지금은 이제 우참해야 돼요.
어, 반말로 해도 돼.
그러니까 하다가 눈 마주치면 못해요. 그때부터 우참, 우참. 진짜 한 번 그래서 끝난 적 있어. 하다가 눈을 마주쳤는데 둘 다 웃음 터져서 얘도 죽고 나도 예, 가뭄 오고.
다르네. 또 각 부부들끼리
어,
어.
모여있으면.
아, 너 근데 이게 진짜 우점 아닙니까?
어. 맥 그리고, 아, 진짜. 우...
아 근데 선생님 이거는 제가 요새 좀 강직도가 오늘 내일 하거든요.
자,
아니 바, 발기부전 오는 게 첫 번째가 강직도 떨어지는 거야. 강직도 떨어지는 거.
와, 진짜요?
그럼 그거 어떻게 혹시 방법이 뭐가 있어요?
근데 그거 말씀드려야지. 탈모약 먹는 거.
그게 그게 발기 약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거든요.
아 그러면은
어.
머리를 포기하든가 밑을 포기하든가 하나 포기해야지.
아 오빠 외교.
하나.
내 배우자가 섹시할 때 두고 있어서 세.
아 그러면은 샛별이부터 하자.
어.
샛별이가 이런 거 은근히 쿨하거든.
어.
홍구가 섹시해 보일 때.
리그 나갔을 때.
어, 인정. 아니, 인정.
리그 나갔을 때.
리그 나갔을 때 이제 집에 오면 또 벗겨야겠다.
여자들은 어, 인정.
또 이런
아!
오, 어,
생각이 딱 들죠.
그러니까 땀 흘리는 거 남자가 이제 일을 하는 모습 땀 흘리고.
아니 집중하 집중하는 모습.
어.
와, 그래 맞아. 그런 그거 좋아하는 사람
인정,
아 근데 홍구 리그
많더라.
인정, 인정.
맨날 떨어져가지고 별로 그럴 데가 없겠네 그러면.
아니, 아니 근데 또 <laughs> 떨어지면 이제 위로로.
아, 아 위로로.
어, 위로. 위로. 와.
아, 그 여보는?
난 내가 다른 차 박았을 때 어떻게 하면서 전화해서 보험 처리 해줄 때 그때 섹시해요.
완전 미친년 아니야 이거. 아니 저 진짜 진짜예요 이거 실화예요?
옛날에 그런 적 있어.
어, 하루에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, 두 번 박았어.
어, 나도.
아, 그때 이제 와.
오빠가 해결해줘가지고 그때 그날 했어요. 어.
야, 그럼 너는?
아 잠깐만 좀만 더 들어보자. 아니 궁금해가지고.
응.
끝났어.
여기는
너 지금 내, 내 설마 섹시한 적이 없다 이 말하는 거지. 아.
아니 한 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.
그럼 한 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.
육 년 차인데.
아, 말해. 한 번이라도 있을 거 아니야. 없어?
아 나는 있어, 나도 있어.
응.
아 나는 오빠 코끼리 팬티 입을 때.
억지로 생각한 거네 저거는.
난 솔직히 지혜가 제일 섹시할 때는 뒤만 보여줄 때. 그때가 제일 섹시해. 뒤만 보여줄 때.
나랑 똑같아 얘.
어, 그래서 항상 뒤에 있으면 내가 자동적으로 가서 딱 위에 탁 올라타가지고 가만히 있어! 하면서 이제 딱 어, 그런 스타일. 뒤를 볼 때.
어, 근데 이 인간은 내가 뒤로 하자 그래도 싫다고 하는데.
왜?
어?
왜?
어? 아니 나는 너무 막 뭐라 그러지? 동물 대하듯이 좀 하면 좀 사랑을 해야지 서로 막 키스를 하면서.
어, 너네 아직도 키스해?
키스를 한다고?
우리 키스 안 한 지 오 년 됐는데?
우리 미션 안 받으면 안 해.
아, 우린 삼삼삼 개 터져야 해.
어.
나는 어떤 게 있냐면, 나 진짜 이게 내가 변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나는 지혜가 울 때, 화날 때, 어?
변태야, 변태야. 내 사이코야 너.
그러니까 막 싸웠잖아.
뭐야?
이거 완전 소시오패스네.
싸우면, 아 싸우면 그때 더 하고 싶어가지고 지혜야 이 상황이 미안한데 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 하면서 딱 해. 난 그때가 진짜 제일 꼴려.
아니 그래서 근데 태규 형이 맞출 때 맞춰줘요? 뒤에서 막 이렇게 음, 저, 뭐, 뭐 하고 있어.
그러니까 나는 의외로 할 때는 확실히 변태스럽게 하자는데 의외로 또 막상 실전에 들어가면 선비야.
왜 선비야?
나는 나는 소리충이거든?
어?
나 오빠가 막 학학 했으면 좋겠는데 입 꾹 다물고 소리 절대 안 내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나도 뭔가를 좀 하려 그러면은 얘가 더 날뛰어 하다가 이년아 좋아? 막 이러면서 엉덩이 탁 때리면 그때 내 정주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어.
반대네?
얘는 진짜 정서파일 것 같아.
어, 난 정석인데 근데 나는 막 내가 소리를 내거든? 근데 막 입을 막어 하다가 막 입을 이렇게 막어.
아니 은근히 어, 은근히
터프하네.
샛별이가?
터프해.
남자 신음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.
남자 씨는 어떤 어떤 거?
그러니까 남자 약간 숨소리라 그래야 되나? 약간 그게 섹시할 때 있어.
그래서 내가 하잖아. 아.
그래서 아.
야, 근데 존나 하기 싫어.
아니 아까 이, 이, 이거 막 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막는지.
근데 왜 입을 막냐면 끝날 것 같아서 조금 참으라고.
어, 어. 아.
아.
어.
어, 끝날 것 같은데 어떻게? 끝날 것 같은데.
아니 나는 이제 터득했어. 나는 안 쪼여. 그 내가 그 스타크래프트 탱크 쪼이기 하면 끝나. 그래서 나는 나는 이 사람이 짧은 게 이 사람 잘못인 줄 알았는데 내 내 잘못이었어.
어. 아, 얘가 거의 공삼오 시즈 탱크급이어가지고 시즈 모드 했다 잘했다 풀었다 잘해 이제.
어. 어. 내 쪼, 쪼이면 끝나.
어.
쪼이면 끝나.
아, 컨트롤 잘하는구나.
어, 원래 쪼이기 당하면은 맞기 힘들어.
부부끼리 색다른 장소 폭로.
이, 있겠죠? 아, 뭐 없어? 있잖아. 아, 저는 근데 약간 이런 거 있습니다. 그냥 색다른 장소는 아닌데 방송 종료 버튼 누르자마자 바로 방송 종료 버튼 누르자마자 바로 일로 남아서 누워봐 이렇게 해가지고 착착 그거밖에 없어. 다른 밖에서는 뭐 한 게 없는데.
어. 그리고 밖에서 해본 적 있다. 손 들어, 손만 들어보세요. 손만. 있어? 그럼 하나 둘 셋 하면은 어딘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사.
<laughs> 차, 차산.
어, 어, 뭐.
바로 비슷했는데.
아, 그러니까 이제 남산에서 차.
여러분.
너 왜, 너 왜 킬패스 달려 개새끼야. 이 족같은 새끼.
아니, 아니, 어.
아, 얘한테도 물어봐 그러면.
뭐야?
아, 없고 없고.
아, 야외에서 없다니까.
어, 야외에서 없어요 저희는.
어. 연애할 때 기억나는 장소. 하나, 둘, 셋.
어?
오.
포경 안 한 사람도 만나보셨나요 혹시? 아, 아 잠시만요.